네, 안녕하세요. 약속대로 아침에 잠깐 영상을 올려드릴 건데요. 어제 일이 있어서 방송을 못했는데, 근데 공부는 했어요. 좀 나갔다 들어와서 오늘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엔비디아가 지금 계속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MDA 테크가 여기서 요렇게 올라오고 나서 밑꼬리 주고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올린 부분이 이상하다 그랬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밑꼬리 주고 쑥 올려놨는데, 엔비디아가 이제 오를 수 있는 거는 이제 H20을 뭐 중국에 수출한다 뭐 이런 뉴스가 있어요. 그래갖고 저는 이 MDS 테크가 되게 좋아 보이거든요. 차트를 봐도 이렇게, 그죠? 그래서 MDS 테크를 일단 공부를 했고요. 요거 보시면은 요 거래량 지금 주봉에서 오늘이 이제 수요일인데 거래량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MDS 테크를 오늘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볼 예정이에요.
안전운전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종목 투자자를 가서 보면 뭐 개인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개인이 많이 들어와 있지만 기타 법인하고 내외국인도 이제 같이 있거든요. 그죠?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이제 또 볼 수 있을 만한 거는 이제 이수페타시스, 제가 요거 계속 말했죠. 전고점까지는 한번 가줄 것이다. 근데 전고점을 이제 뛰어넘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수페타시스도 이제 좀 봐야 될 거예요. 그리고 또 본다면은 이제 이 제이씨현 시스템도 같이 봐야 되거든요. 제이씨현 시스템은 제가 그때 공부하면서 우리 같이 봤었잖아요. 그죠? 요렇게 지금 보시면 요 자리에 돌파 자리로 보고 이제 매매를 해도 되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요렇게 보이시면 차트 보이시죠? 여기서 이제 6,300원대
약 400m 앞 시속 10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6,300원대 돌파할 걸로 보고 매매를 하셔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계속 관심 있게 JC현 시스템 같은 경우는 계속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 삼성전자가 오르면서 65,000원 찍고 이제 하락하다가 다시 올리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봐야 될 종목들이 뭐냐면은 이 HBM 관련주 중에서요, 이 미래반도체 차트 잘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미래반도체를 좀 보시고요. 그리고 요런 이제 대덕전자, 그냥 나는 사놓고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대덕전자 사갖고 한 21,000원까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그리고 요런 테스 같은 경우도 괜찮아요. 테스도 아직 차트가 죽은 건 아니거든요. 요 21선에 올 때마다 들어줬기 때문에 요번에도 요 21선에서 한번 더 들어주지 않을까, 저는 요렇게 해서 이 27,850원짜리 얘는 이제 돌파시켜 놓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HBM 쪽에 삼성전자하고 관련된 애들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봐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갖고 또 보시면은 이런 심텍 같은 것도 지금 이렇게 올려놨잖아요. 심텍도 이제 오늘 좀 밑으로 빠질 텐데, 빠질 때 이제 좀 잡아서 가는 것도 괜찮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여기 왜 없지? 여기는 없네요. 그러면 여기 다른 데서 한번 볼게요. 네, 여기서 보면은 이제 뭐 유진테크 같은 것도 저는 괜찮다고 보고요. 유진테크 차트 보시면 지금 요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네, 유진테크도 지금 지지할 곳에서 잘 지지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요런 반도체 관련주들은 좀 더 보시는 게 어떨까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본다 그러면은 요 소캠 쪽에서 이 TLB를 좀 보셔야 되거든요. TLB 지금 여기 최고가 지금 찍어놨잖아요. 그죠? 요 TLB도 이제 오늘 이제 좀 내려가면 밀리면은 좀 잡아가는 그런 거를 이제 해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3A 로직스 이 바닥에서 지금 거래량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거래량 지금 띄워놓은 게 장난이 아니거든요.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3A 로직스 같은 경우는 오늘 꼭 한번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이제 보고 있는 건 이거 철력이네. 요 전력 쪽을 제가 보고 있는데 이 제일일렉트릭, 요 제일일렉트릭도 지금 요 부분에서 지금 차트를 굉장히 잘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제일일렉트릭은 좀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제 이렇게 위로 이제 한 방 나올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 그래도 얘는 오늘 한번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좀 해보셨으면 좋겠거든요. 제일일렉트릭 저는 오늘 요것도 이제 제가 오늘 매매하려고 준비를 했던 거고요. 그리고 또 본다 그러면은 얘는 아니고 요 일진전기도 괜찮아요. 일진전기 우리 여기 올라올 때랑 요거 봤을 때 요거 계속 보자고 한번 했었잖아요. 근데 다시 올려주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요 고점 라인 때 돌파로 보고 매매를 해보는 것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약 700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너무 시간이 없어서 다른 거는 이제 많이 못 봤는데요. 그리고 2차전지 그때 우리 같이 막 보면서 공부했던 것들 좀 있잖아요. 그 중에 이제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꼭 좀 더 들고 가시고, 그리고 요런 애경산업은 저는 어제 요거 다 모아놨거든요. 애경산업 요런 것도 좀 괜찮아요. 그러니까 애경산업 요런 것도 좀 더 보시고, 그리고 요런 것도 괜찮거든요. 요런 거 에너토크. 에너토크 지금 보시면 거래량을 이틀 세워놨잖아요. 윗꼬리는 있지만 요거를 이제 보시면은 얘네는 요렇게 보시면은 요 위쪽으로 얘네는 물량을 턴 데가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너토크 같은 경우도 오늘 한번 매매해 볼 만 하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번 요 정도로 좀 간추려서 그냥 봐도 지금 본 것만 좀 어느 정도 이제 내가 매매를 한다 그러면은 굉장히 또 수익을 또 낼 수 있는 하루가 될 것 같거든요. 그래갖고 저도 오늘은 평소보다 많이 못 봤기 때문에 한 두 종목 정도만 이제 매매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 또 얘기했던 거 있죠. 얘기했던 게 뭐냐면은 요 바이오비주 요거는 오늘이라도 좀 사서
약 700m 앞 시속 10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오늘이라도 좀 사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요거 제가 요거 스윙으로 들고 가는 거라고 계속 말씀해 드렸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잠깐 여기까지만 하고요. 오늘 저녁에는 다시 저도 이제 공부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이따가 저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디 갔냐.